7월 18일 화요일 장마감하고 삼부토건 제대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매수 타점, 그리고 내가 물려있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세부적인 분석과 차후 대응 방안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보시면 삼부토건 제가 일요일날 영상 하나 남겨드렸었습니다. 그때 이야기 드렸던 거 그대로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남겨드렸었냐? 바로 삼부토건 윤 깜짝 우크라이나 방문 조정 재료입니다. 많은 분들이 보시진 않았더라고요. 그리고 뭐 싫어요도 남기셨는데, 야, 이렇게 큰 재료가 터졌는데 왜 조정 재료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그리고 추가적으로 그 다음날 다시 영상을 남겨드렸습니다. 주말 재료가 왜 조정인 이유와 세력의 패턴의 일치, 이런 부분을 제가 이야기 드렸고, 오히려 월요일날 주봉 갭자리를 만드는 거고, 이렇게 주봉을 갭자리를 만든 다음에 올라간다면 차후에 목표가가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결국 이 자리 갭자리 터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세력 입장에서는 한 번 더 크게 조정을 줘야 됩니다. 하지만 갭자리를 메꾸고 간다는 얘기는 추가 상승할 때 이런 갭자리를 안 만들고 갑니다. 그러한 세력들 패턴 때문에 이야기 드렸고요. 주말 우크라이나 방문 이슈가 조정하는 패턴이 왜 생기는지에 대해서 이 영상에서 다 하나씩 풀어드렸죠. 그렇다면 이제 하락이냐 라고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드리는 관점은 목표가 13,000원입니다. 월봉 121선 바로 저항 자리고요. 두 번째, 파동상 12,850원이 나오는 2.618 파동에 딱 맞는 그런 근거가 겹치는 자리입니다. 세 번째는 뭐는요, 전체적인 파동의 길이를 봤을 때, 그리고 주요 매물대를 봤을 때도 겹치는 자리죠. 그와 관련해서 지금 5,500원이니까 아직도 싸다라고 하는 관점이고요. 대신에 제가 이야기 드린 거, 재료적인 관점에서는요, 가장 큰 이슈가 터지고 이게 주말간 나왔을 때 월봉 같은, 월요일 같은 경우는 주봉의 갭이 나오게 되죠. 갭으로 날아가게 되면요, 차후에 올라가더라도 금방 꼬꾸라집니다. 이러한 패턴들 때문에 제가 조정재료라고 이야기 드렸고, 오히려 갭을 메꾸고 조정 받고 가는 게 더 크게 간다 이야기 드린 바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영상들에서 이렇게 계속적으로 이야기 드렸던 이유입니다. 그래서 아마 좋아요가 많이 안 눌린 게 뭐냐면 듣기 싫은 소리였나 봐요. 하지만 이렇게 주요 자리에서 이슈가 터지고 뉴스가 떠들썩하게 났을 때, 또 갭자리까지 월요일날, 그것도 주봉의 시초가에서 났을 때는 위험한 자리라는 걸 경고드리기 위해서 이야기 드린 거고요.
왜 이러한 패턴을 보이냐? 그래서 제가 노린다는 타점, 이렇게 상승 파동이 강하게 나는 종목은요, 세력들이 거래량을 터치면서 핸들링하고 있는 종목은 주요 구간의 파동에 눌림목만 대응하면 됩니다. 그렇다면 그 눌림목이 어디냐 라고 물어봤을 때 제가 이야기 드린 거 여기 타점이라고 이야기 드렸죠. 왜냐면 기존에 저항을 받았던 라인이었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한 방에 뚫고 무너지는 자리입니다. 하지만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21선 추세선을 딛고 올라왔죠. 결국은 돌파를 했고요. SR 플립의 법칙에 의거해서 저항이었던 자리를 뚫어내게 되면요, 저항을 받지 않고 뚫어내게 되면 차후에 내려왔을 때 지지의 매물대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인하고 간다면 다시 한번 M파동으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오히려 조정을 받는 편이 이때 당시에 이렇게 조정을 받고 더 크게 상승했죠. 이것처럼 조정을 현구에서 받는 편이, 그래서 이 매물대를 터치하고 물량을 모으고 올라가는 편이 더 크게 올라간다. 제가 생각하는 13,000 라인까지 그래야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 드린 겁니다. 일단 외인들의 물량들이 이렇게 바닥을 친 상태에서는요, 주포가 힘을 받기가 좀 어려워요. 기관이나 그 다음에 금투, 기타 법인을 통해서 이렇게 끌어올렸던 부분인데, 추가적으로 로켓을 발사하더라도 1차 분리체가 있고요, 1차 추진체가 있고 2차 추진체가 있고 마지막으로 다 분리된 다음에 인공위성을 쏘잖아요. 똑같아요. 이 수급에도 1차와 2차가 있다. 그렇다면 기본적으로 현재 주포 역할을 하고 있던 기관과 금투, 기타 법인들이 현재는 힘을 1차적인 힘을 소비했고 2차 목표가 13,000원까지 가기 위해서는 어때요? 이제 2차 추진체인 외인들의 물량들이 필요하다라고 강조드립니다. 결국 이 구간에서 바닥으로 한번 횡보할 거고요. 그럴 때마다 일부 조정이 나온 상태에서 현 구간을 터치하고 가는 게 어때요? 나중에 보면 이런 식으로 더 크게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의 조정은 RSI의 과매수를 해소하면서 어때요? 이 정도까지 떨어진 상태에서 올리는 게 저점을 깨지 않고 RSI를 더 낮춘 상태에서 상승 divergence를 먹고 올라가는 게 더 크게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상하는 거는 요 구간 깨지 않고요. 대략적으로 요 구간까지 조정이 나왔을 때, 주가가 내려왔을 때 RSI는 아마 더 이렇게 빠질 겁니다. 그렇다면 걸리는 게 뭐냐면 이렇게 저점이 내려가고 이렇게 저점이 올라가겠죠. 생기는 거 뭐예요? 차트상 상승 divergence가 컨펌이 돼서 추가 상승할 수 있는 동력이 생긴다. divergence라는 거는 괴리 현상을 말하고요. 보통 RSI는 주가가 상승할 때 올라가고 떨어질 때 떨어집니다. 근데 이런 구간에서는 버텼죠. RSI의 과매수를 시키지 않고 버텼기 때문에 지금 고점을 높였는데도 어때요? 이 RSI 고점은 내려갔죠.
하락 divergence죠. 네. 그래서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조정이 나온다면 추가적으로 주가는 이런 구간까지 내려간 다음에 대략적으로 4,000에서 3,800 구간까지 내려간 상태에서 어때요? RSI가 더 저점을 낮추고 이 저점을 깨지 않은 상태에서 여기서 보합한다면 이런 식으로 상승 divergence를 컨펌하고 올라가는 게 지금 이 파동 길이보다 더 크게 올라갈 겁니다. 지금은 필요한 시기였고 과열을 시키는 게 오히려 thank you다. 내가 5,500원에 물려 있어도 결국 13,000원까지 흔들리지 말고 가라. 중간중간에 상승 추세에 있는 종목은 산을 올라가기 위해서는 어때요? 중간에 약수터 가서 물 한 잔도 먹고요. 중간에 뭐예요? 벤치에 앉아서 김밥도 까먹고요. 파동도 이런 식으로 갑니다. 여기 끝까지 올라갈 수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처럼 이 중간 상승 추세가 강하게 난 종목들은 어때요? 눌림목을 공략해라. 내가 여기서 못 샀다면, 내가 지금 현재 갖고 있지 않다면 이 구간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낚시해 보셨어요? 낚시도 미끼가 있어야 되고 좋은 자리도 있어야지만 결국 자리를 기다려야 되죠. 바로 던진다고 낚아채기는 어렵잖아요. 바로 대어를 물기는 힘든 거잖아요. 똑같습니다. 자리를 기다리면 됩니다. 눌림목 타점들 이런 식으로 조정이 나왔던 자리들 결국은 어때요? 기준목 나오고 반절, 기준목 나오고 반절, 기준목 나오고 반절가, 이렇게 대응하시면 됩니다. 상승 추세에 있는 종목들, 세력들이 거래량을 터치면서 핸들링하고 있는 종목들은 단순하게 생각해라. 기준봉 나오고 나서 반절가 분할 매수, 다시 N파동 올라가는 거 팔고 기준봉 나온 상태에서 반절 다시 모으고 다시 팔고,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중간값 허리만 체크하면 되는 겁니다. 파동이라는 부분에서 결국 핸들로 비유했을 때 이 중간값에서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하는 영역이겠죠. 이런 식으로 단타를 칠 수 있고요. 다음에 스윙으로 끌고 가신다면 어때요? 이 중간값 허리 자리를 공략하시면 됩니다. 기존에 저항 구간이었던 구간을 돌파했기 때문에 이 구간은 최소한 아무 호재나 재료가 없다 하더라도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떨어지더라도 고가 테스트하러 다시 확인하러 들어가는 자리가 바로 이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물리셨던 분들도요, 그냥 이런 구간, 애매한 구간에서 추매하지 마시고요. 이런 구간에서 하셔라. 그렇다면 평단가 대라 이렇게 되면 눌렸다가 갈 때 추가적으로 반절 익절하고 남은 물량 가지고 또 흔들림 없이 고가 올라갈 때 어때요? 또 분할 매도하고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결국 13,000원까지의 파동 다 발라먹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내가 뭐 5,500원에 고점에 물렸다, 뭐 5,400원에 물렸다, 5,000원에 물렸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같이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면 됩니다. 그와 관련해서 하루하루 불안하시다면 저와 함께 하루하루 구독자 실시간 대응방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이 안에서는요, 장전에 대한 주요 미국장 시황과 섹터, 두 번째 재료에 대한 주요 섹터 및 종목들, 그 다음에 어때요? 하나하나 봐볼게요. 그 다음에 주요 수급들, 오늘 반도체였네요. 반도체. 그 다음에 주요 우크라이나 이슈들, 그러면 또 주요 재료에 대한 관련주들, 그리고 갖고 있는 주주들에 대한 일일 대응 시나리오. 그러면서 심심하지 말라고 100만원에서 200만원 가지고 단타하라고 주요 수급 종목들 중에서 어때요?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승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들 단타로 한 종목에서 두 종목씩 제가 드리고 있습니다. 결국은요, 혼자 매매를 하시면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왜냐? 사람이니까. 피가 흐르고 있으니까. 감정이 있으니까 흔들릴 수밖에 없고요. 같이 소통하고 대화하고 기준을 찾아가야 흔들리지 않고 멘탈 관리하면서 주요 타점들 발라 먹으면서 수익 나면 기뻐하고 물리면 대응해가면서 매매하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용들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요. 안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참여하는 방법 간단합니다. 제가 지금 메모장 띄워드렸죠. 이 번호 010-7623-3169번. 현재 카톡방은 광고가 많아서 일부 닫아놨어요. 텔레그램방 초대해드리고 있고요. 종목명 보내주시면 됩니다. 딱 두 글자 3부 보내주시면 됩니다. 같이 이렇게 대응하시면 됩니다. 추가적으로 난 3부만 갖고 있는 건 아닌데 다른 종목도 좀 걱정이다 하시는 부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방 안 들어도 되니까 간단하게 종목 분석 신청하셔도 됩니다. 첫 번째 종목명, 두 번째 보유주수, 세 번째 매수가. 이때 딱 세 가지만 부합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핵심적으로 주요 분할 매수가와 주요 목표가, 그 다음에 어때요? 주요 구간에 대한 기준관리, 사고팔고 하는 주요 타점들, 그리고 하루하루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다 체크해드리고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가족이 되신다면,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하신 다음에 발송을 해주신다면 하나하나 대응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채널 성장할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에 만족하셨다면 수익 보시고 어때요? 제 팬이 돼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내가 5,500원에 물려도 걱정하지 말라고 한 이유, 과연 어떠한 관점이고 지금까지 이야기되었던 부분들 다 들으셨다면 아, 그렇구나라고 해서 이제 기준을 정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세력들이 핸들링하는 종목들은 주요 구간 구간에만 대응하자. 막 오른다고 해서 와, 내가 날 못 사고 얘를 못 사고 얘가 그냥 날아갈 것만 같아 라고 해서 FOMO에 휩싸이지 마시고요. Fear of missing out, 나를 두고 떠나지 마의 공포에 휩싸이지 마시고요. 주요 구간에서 딱딱 구간에서 대응해서 이런 타점에만 대응해서 발라먹자, 수익 챙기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7월 18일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물리셨더라도 걱정하지 마시고 제 영상 다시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관점이 생기고 어느 구간에서 대응하고 결국 목표가 갈 건데 흔들겠구나, 조정은 나오겠구나, 그래야 더 크게 가겠구나 라고 꼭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입니다.